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. 여기서 요리 건너서 소방차 지금 저기 있는 소방차 보러 가요. 우리 애들하고. 아직 해가 있으니까 저 빨간 차 간대. 저기 있죠. 가면은
왜 저기까지 가야 돼?
아니, 그러니까 소방차 보자마자 달려와 니는. 근데 차 조심해.
싫어요, 안 돼.
소방차가 보이나 안 보이나 가봐. 그러면은 하율이는 이제 집 찾아올 수 있어. 저기 지금 저 차, 저 정도에 있어. 옆에 가면은 소방차가 많이 있어. 그지?
진짜 많이 있어?
아, 그 안에 이제 집어넣겠지. 지금 밖에 있는지 그건 나도 몰라. 근데 거기에서 여기 fire engine 있는 911이라고 써진 거 발견하면 오기.
근데 없으면.
없으면?
없잖아, 저기.
아니 있지. 근데
없어, 저기.
아, 911이라고 써졌다고. 어디 가보자. 할머니도 확인해보자. 911 있나? 니네들 있으니까 할머니도 오는 거지. 얘는 손 꽉 잡고 지금. 근데 네가 먼저 찾아봐. Volunteer잖아. 그 뭐라 그래? 개척자를. 개척자를 뭐라 그러지? Frontier? 어. 우리 아 조심해. 아이고. Volunteer들이야. 우리 지금 가고 있어요. 여기 흙길을 걸어서 가고 있어요. 자, 아이고.
자동차 타고 가고.
아이 무슨 자동, 제일 큰 형이 제일 그냥 응? 그 소리 하네. 이따가 이제 엄마 보라고 다 이제 할 거야. 제일 씩씩하게. 네가 제일 먼저 찾아봐. 어디? 어이구. 그 돌이 거기 그 바로 뒤에야. 하나 더 가네. 저 전봇대 있는데. 아유.
하율이가 있었다고 했잖아.
하율이가 하율이가 꽉.
옆에. 근데
아 그래. 할머니도 가늠을 잘 못할 수.